제가 이낙연 후보님께 간단하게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예.
제가 전에 그 물어봤는데 답을 안 하시더라고요. 일억 원짜리 회사가 오백억을 조달해서 투자한 다음에 이백오십억을 남기면 이 오십 퍼센트입니까? 이백오십 배입니까?
<laughs> 아, 예. 그런, 그런 질문에 대해서 제가, 예, 마치 시험 보듯이 하는 것은 좀 이상하고요.
아니, 천, 만 천, 십일만 배라고 주장하셨잖아요.
아니, 네. 아니, 우리가 이 대장동에서 벌어진 그 과도한 이익에 대한 국민들의 에, 상실감은 분명히 있는 것이고요. 그에 대해서 성의 있게 설명해 드리시면 되는 것이지요. 네, 우리끼리 티격태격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네. 아니, 그러니까 최소한 법대 나오셨잖아요. 일억 원짜리 자본금 회사가 오백억 투자해서 이백오십억 남으면 이게 이백오십 배냐, 오십 퍼센트냐, 영 점 오 배냐는 그 정도는 알 수 있는데 만 천 배다. 이게 이백오십 배라고 본인이 주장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여쭤보는 거예요.
만천 배라는 말을
십일만 배라고 그러셨죠.
그런 말 한 적 없어요.
오천만 원짜리 회사가 뭐 얼마를 벌었으니
아닙니다. 천백 배라는 얘기는 제가 했는데요. 그렇지 않죠.
그게 그 말 아닙니까?
아닙니다. 네, 그렇지 않고요. 거듭, 네, 거듭 말씀드리지만,
제가 다른 질문 간단히 몇 개 드리겠습니다. 이낙연 후보님 저한테 기본소득 재원 말씀 많이 하셨는데요. 이낙연 후보님 그 공약에 보면 십팔 세까지 월 십만 원, 백이십만 원씩 지급한다. 오 세까지 월 백만 원씩 지급한다. 이 계산했더니요. 어, 오 년 지나면은 삼십이조 원 들더라고요, 연간. 이거 재원 어떻게 마련하실 겁니까?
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어, 전 국민에게 매달 팔만 원씩 주기 위해서 육십조 마련해야 되겠다. 그것보다는 더 현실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그 십팔 세까지 지급하고 오 세까지 백만 원 지급할 때 왜 부자는 빼시, 빼지 않으십니까? 뭐 원래 가난한 사람 더 두텁게 지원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아동수당 개념하고 같습니다.
후보님의 신념에 의하면?
그것은 수당이라고 말하지 그것을 기본소득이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아니, 뭐 이름을 뭐로 한들 간에 가난한 사람을 더 많이 주면 되는데 왜 부자한테까지 주냐 그 말이죠.
아니요.
아니, 후보님의 질문을 한번 다시 해본 거예요, 제가.
아니요. 네, 그래서 지금 아동수당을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동수당을 확대한 개념으로서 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기본소득인 것처럼 말씀하신 것은 굉장히 개념의 호도가 있었다.
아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부자는 빼자, 가난한 사람 더 많이 주자고 후보님의 신념이지 않습니까?
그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선별 지원이.
아니죠. 모든 것을 다 그렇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청년에 대한 기본소득은 반대하시면서 아동에 대해서는 왜 차별 없이 지급하십니까?
청년에 대한 기본소득, 기본소득이란 용어를 붙이는 것을 반대합니다. 청년수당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러면 정책 자체는 찬성하십니까?
청년수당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 대상은 어떻게 할 것이냐, 그 논의의 여지가 있습니다.
네.